되게 남자다운 사람이 여사친이 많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위장 여사친일 가능성이 높아. 오늘 할 이야기는 여자가 생각하는 여사친이 많은 남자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 포인트를 두고 가야 돼. 인기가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여자가 많은 남자 특징이 아니야, 여러분. 여사친이 많은 남자 특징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미용에 관심이 많은 분이야. 더 정확히 말하면 미용뿐만이 아니라 여자분들이 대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취미생활이라든지 여자분들이 재밌어 하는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에 대한 거를 되게 좋아하세요. 엄청 좋아하세요. 그리고 잘 알아. 누구보다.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잔머리를 내고 싶어. 그럼 그 잔머리를 어떻게 내야 예쁜지를 아는 거야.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남자분들 중에서. 여자분이 네일을 바꿨어. 이 네일을 바꾼 거를 다 눈치채. 너무 예쁘게 됐다. 이렇게 조금 디테일한 것들 있잖아. 어떤 이야기를 던졌을 때 다 알아들어. 미용실 용어, 뭐야, 옷에 대한 용어, 뭐 메이크업에 대한 용어, 이런 걸 다 아는 거야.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여사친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감정 공감 정말 잘해요. 리액션이 큽니다. 자, 이런 게 어떤 거냐면 여자분이 어떤 얘기를 해도 맞다고. 이런 게 그냥 리액션이 아니라 남자친구나 썸남이나 소개팅남 이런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남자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도 공감을 너무 잘해주는 거야. 맞다고. 남자들도 그런 게 있다. 그런 게 있다면서 아, 너가 너무 힘들었겠다. 이러면서 너무 이제 이해를 막 잘해줘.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자분의 감정을 공감해주면서도 이게 남자분의 입장이 아니고 여자분의 입장에서 솔루션을 조금 더 해주는 거예요. 막. 그래서 이게 보면은 대화를 하는데 그 사람이랑 대화가 너무 잘 통한다. 너무 웃기다. 재밌다. 내 말에 너무 공감을 해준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들게끔 해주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의 취미생활이 막 스포츠진 않아. 보통 보면. 멜로드라마 보는 거 좋아한다던가 로맨스 보는 거 좋아하신다던가 이런 좀 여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통의 감정선에 되게 비슷하게 되는 사람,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여사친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여자를 딱히 여자라고 생각을 안 해요. 만약에 어떤 남자분이 여자를 봤을 때 이걸 다 이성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이 사람과 연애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썸을 타야 된다거나 뭔가 손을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식의 생각만 하고 있는 남자는 여사친이 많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여자분들을 딱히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렇다고 게이는 아니야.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사랑하고 뭔가 이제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그런 이성의 상은 있어. 근데 그런 상이 생기기 전까지는 혹은 그런 상이 자기 옆에 있기 전까지는 그냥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그냥 여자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이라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랑 대화 잘하고 얘기하는 사람. 딱히 내가 정말로 마음에 드는 이상형이지 않는 이상 굳이 이거를 다 연애로 연결시키지 않는 분인 거죠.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여자분들도 편하단 말이야. 상대방이 뭔가 이성적으로 대하지 않고 재밌고 이런 게 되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구가 많을 수밖에 없고 편할 수밖에 없어. 남자분들한테 조금 더 얘기하기가 편한 부분들이 또 있거든, 동성 친구들보다. 그런 친구로 참 적격하죠. 뭔가 인기가 많은 남자가 여사친도 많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은 뭔가 이성적으로 인기가 많은 이 사람과 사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남자보다는 사실 조금 남자의 마음을 또 이야기해줄 수 있는 좀 그런 느낌의 분들이 여사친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되게 남자다운 사람이 여사친이 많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위장 여사친일 가능성이 높아. 이 사람이랑 사귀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사친들이 많은 걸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근데 여자분이 정말 이분을 친구로 봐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성의 호감은 좀 덜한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인기남과 여사친이 많은 건 비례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laughs> 음.